네, 안녕하세요. 덩키TV입니다. 이 컴퓨터가 조금 한참 사용하다 보면은 다운 되신다고 해서 현장에서 좀 체크가 안 돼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. 이게 그냥 인터넷 같은 업무를 보게 되면은 조금 오래 이렇게 크게 문제 없이 돌아가는데, 이 게임을 구동하든지 하면은 금방 증상이 나와요. 그래서 이게 좀 전반적으로 컴퓨터가 이게 오래된 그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좀 정밀하게 체크를 하려고 한번 인수를 해서 그 사무실에서 한번 점검을 해보고 있습니다. 한번 같이 켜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전원을 켰고요. 팬 같은 거는 잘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시스템 테스터 프로그램으로 한번 약간 부하를 줘가지고, 얘가 혹시 게임을 할 때 좀 잘 꺼진다고 했으니까 그래픽이나 CPU, 메모리 쪽에 좀 부하를 한번 줘보겠습니다. 네, 아직 그래픽 카드 쪽에 이제 열은 거의 아직 없습니다. 방금 돌려가지고 열은 지금 현재 증상이 쉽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, 이게요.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제일 어렵습니다. 왜냐면은 이 증상이 바로 안 나오니까 이 나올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거든요, 이거를. 왜냐면 나와야지 이제 조치를 해보고 또 테스트를 진행해보고 이렇게 순서가 있는데, 이 간헐적으로 이렇게 다운되는 거는 정말 진짜 전문가들도 찾기가 어려워요, 이건. 대충 이제 짐작이 가는 부분이 있긴 해요. 짐작이. 왜냐면 그 현장에서 메모리는 한번 제가 뺐다가 다시 꽂아봤거든요. 근데 현장에서 메모리를 뺐다 꽂았는데도 좀 다운이 됐었거든요. 약간 파워 쪽이나 그 다음에 메인보드가 좀 의심스럽긴 한데, 메인보드보다는 약간 파워 쪽이 조금 더 의심스럽긴 해요. 처음에는 메인보드 쪽을 좀 의심을 했었거든요. 왜냐면은 이 사용 중에 다운이라고 해서. 근데 한번 다운되고 났더니 잘 안 켜지더라고요. 그래서 파워가 조금 불안정한가? 그런 생각도 지금 있습니다. 이게 어제 같은 경우에 한 40분 정도 이렇게 테스트를 돌렸는데 정상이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는 이제 퇴근을 하고 오늘 이제 오후에 와가지고 좀 돌렸더니 지금 1시간 좀 넘은 것 같은데 증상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증상이 한번 나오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좀 계속 자주 나오더라고요. 한번 다시 한번 켜볼게요. 예, 이 증상입니다. 근데 한번 이렇게 증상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렇게 잘 부팅이 안 돼요. 지금도 지금 꺼졌다 켜졌다 하거든요. 전형적으로 딱 파워 쪽이나 메인보드 쪽 문제일 때 이런 경우가 많이 나오는데, 근데 문제는 이렇게 하다 저절로 또 켜져요. 이게 아무 안 만져도. 일단 이 테스터 파워로 일단 교환을 했습니다. 한번 다시 한번 켜 보겠습니다. 자, 과연 어이구.
원래 소음이 없는 녀석인데 갑자기 소음이 나네요. 지금 상당히 오늘 엄청 춥거든요. 영하 10도, 10도, 지금 한 7도, 영하 7도 정도 돼요. 이제 여기 사무실이 난방을 따로 하지 않아 가지고 거의 여기 이제 창고로 쓰니까 사람이 여기 잘 있지 않고 항상 밖에 돌아다니니까 난방을 하지 않았더니 좀 얼었는지 소음이 좀 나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테스터 프로그램을 한번 구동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켜질 때 다운되지는 않고 있고요. 이제 잘 되면은 이제 통화해 가지고 새 파워를 할 건지, 견적을 내드리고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는 이제 느낌은 상당히 좋습니다. 예. 근데 최근에 겨울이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이 파워 고장 증상이 많네요. 근데 보통 파워 고장이 나게 되면은 이제 전원이 안 들어오게 되는데, 전원이 안 들어오는 고장 증상은 없는데 좀 이상한 이렇게 증상이 많이 나오네요. 이게 전원 안 들어오는 증상이 아니고 약간 다운되고 이런 증상으로 파워 고장이 나게 되면 메인보드랑 좀 이렇게 그 뭐지? 메인보드랑 약간 증상이 비슷해 가지고 고장 증상이 혼돈을 할 경우가 많습니다. 이거는 이제 전문가들도 마찬가지거든요. 그나마 이렇게 증상이 자주 이렇게 바로바로 수시로 나오면은 교체를 바로 해서 테스트를 해보면 되는데, 이 녀석같이 이렇게 한 시간씩 잘 되다가 그런다든지 그러면 이제 이럴 때 이제 제일 힘듭니다. 정확하게 찾아내기가. 지금 이제 교체를 해서 정상은 이제 안 나오긴 하지만 또 조금 이렇게 한 시간씩 이렇게 구동을 시켜봐야 되거든요. 왜냐면 처음에도 이게 바로 안 나온 게 아니고 한 1시간 넘어가고 나서 이렇게 막 다운되는 증상이니까, 일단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이게 컴퓨터를 한 3일 정도 테스트를 했거든요. 일단 기존 파워에서 테스트 파워를 바꿨더니 좀 안정적인 것 같아 가지고 새 파워로 바꿨습니다. 새 파워로 바꾸고 한 이틀 정도 추가로 테스트를 했는데 다운되지 않고요. 잘 됩니다. 조금 이게 간헐적으로 다운되는 거라서 좀 난해하긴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제 게임을 좀 하면은 이렇게 다운된다 그래서 게임을 할 때 다운이 된다고 하는 것은 이제 그래픽 카드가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이제 시스템 쪽에 이제 부하를 줬을 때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테스터 프로그램 돌렸을 때 충분히 이제 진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어 가지고, 그래서 조금 진단이 좀 빨리 된 것 같습니다.
일단 그 테스트 진단 프로그램 6시간 동안 이제 풀로 이렇게 쫙 그 끝까지 이제 성능을 극대화해 가지고 시스템에 부하를 줬는데, 부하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무사히 두 번 통과했습니다. 12시간 그 부하를 연속으로 줬는데, 안정성 테스트에서는 이제 통과를 했고요. 이제 뭐 켜질 때도 잘 켜지고 한 번에, 그 다음에 그 게임을 돌려도 꺼지질 않고, 이렇게 처리가 된 것 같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제 이게 정상이 지금 이제 파워가 좀 불안정해서 그렇게 문제가 생겼다고 지금 보여지고요. 최근 들어서 지금 몇 개 이렇게 영상을 올렸는데 파워 고장이 좀 많네요. 네, 인터넷은 지금 연결을 안 했기 때문에 안 되고요. 이렇게 해서 지금 이 PC 그 점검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